있을까요? 창업 초기 창업 성공 기업과 만날 수 있는 곳 있을까요? 있을까요? 우리의 기술력과 아이디어를 알아줄 다양한 투자자를 만날 수 있는 곳 있을까요? 있을까요? 투자 가능성이 있는 다양한 기업을 한 곳에서 볼 수 있는 곳 있을까요? 그래서 우리가 나섰습니다. 스타트업 기업과 투자자, 각 분야 전문가를 한 번에 만날 수 있는 곳. 단디벤처포럼.
단디 벤처포럼에서 받은 다양한 자문들은 제 사업에 대한 믿음과 자부심을 가지게 해주었습니다.
기업의 잠재된 아이디어와 기술력에 희망을 불어줄 포럼입니다.
과거 한국 벤처를 이끌었던 대한민국의 기업들처럼 저희도 단디 벤처 포럼을 통해서 새로운 개척의 길을 모색하고자 합니다.
시간이 갈수록 참여자가 많아지고 관심도 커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나라의 대표 벤처 포럼이 될 것이라고 봅니다.
투자 유망기업 발굴을 통해 지역 스타트업 생태계는 한층 발전하게 될 것입니다.
단디 벤처 포럼에서의 투자 매칭은 스타트업 기업들의 성공 창업을 향한 방향을 제시할 것입니다.
기업 간의 네트워크 자산은 앞으로 동남권을 넘어 글로벌 시장을 향한 성장의 발걸음이 될 것입니다.
가능성 있는 우수한 기업들을 많이 만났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같은 투자자들에게
새로운 기회의 장을 열어줄 것이라 확신합니다.
단디 벤처 포럼은 글로벌 강소기업으로 동반 성장할 수 있는 귀한 인프라가 될 것입니다.
기업 투자를 위한 끊임없는 매칭 네트워크. 정부 지원 사업 안내 및 투자 연계. 벤처기업 간의 네트워크 구축을 할 수 있는 곳. 학생 창업 동아리, 스타트업 기업, 벤처기업 및 투자자. 이제 여러분의 완벽한 무대가 준비되었습니다. 꿈과 열정을 향한 여러분의 도전을 기다립니다.